자, 여러분들 전개하여라 라는 문제가 뭐 곱셈 공식에서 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뭐 공식도 아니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하는 겁니다. 그냥 하라는 얘기는 뭐냐면 얘랑 곱해야 될 것들을 하나, 둘, 셋 이렇게 차례대로 곱하는 거고요. 얘랑 곱해야 될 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곱하면 끝입니다. 곱한 결과를 가지고 동류항끼리는 계산해야겠죠. 자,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얘랑 얘를 곱하면 2x제곱이라 부르죠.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x제곱 y라고 부르죠. 얘랑 얘랑 곱하면 4xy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거, 두 번째 거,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3xy가 되죠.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3xy 제곱이 되고요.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6 그리고 y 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동류항들이 있나 한번 볼까요? 동류항 계산 가능한 항이 있냐면 요게 하나 있네요. 요거. 자, 얘는 계산이 가능합니다. 나머지들은 더 이상 계산이 안 돼요. 그래서 나머지들은 그대로 한번 더 쓰겠습니다. 그대로 더 한번 쓰고, 여기서 이거 빼면 4에서 3 빼면 1이죠. 1은 생략 곱하기 1때 나머지 3xy제곱 마이너스 6y제곱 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항 3개짜리 제곱을 전개하여라. 곱셈 공식 하나 알고 있어야겠죠. 곱셈 공식 어떤 공식을 알아야 되냐면, 자, 여러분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이 공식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어떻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2ab, 2bc, 2ca 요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 문제를 이 공식에 맞춰서 풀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a에다가는 뭐를 집어넣을까요? a에다가는 x를 넣을까요? 자, b에다는 뭘 넣을까요? 2y를 넣을까요? 자, c에다는 뭐를 넣을까요? 마이너스 z를 넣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차례대로 x, 2y, 마이너스 z를 넣으면 위에 게 딱 나오죠? 그렇다면 그대로 집어넣을게요. 자, 지금부터 자, 봅시다. 결국은 뭡니까? A에다가는 X를 넣을 거고 B에다가는 2Y, 그리고 C에다가는 마이너스 Z를 대입할 겁니다. 그러면 주어진 문제랑 딱 맞아 떨어져요. 자, 출발합니다. 자, A에다가는 X를 넣고요. B에다가는 2y를 넣고 2y를 제곱하면 4y 제곱이 됩니다. 자, C에다가는 마이너스 Z를 넣을 거예요. 마이너스 Z를 제곱하면 플러스 Z제곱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ab. 얘랑 얘랑 곱하고 2를 곱하면 4xy 됩니다. 자, 2bc. 얘랑 얘랑 곱하고 2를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4yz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고 C랑 A. 자, 얘랑 얘랑 곱하고 2를 곱하면 부호는 마이너스 2zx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혹시 공식이 시험 볼 때 너무너무 긴장해서 공식이 기억이 안 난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공식이 기억 안 나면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줄게요. 얘를 x 플러스 y, x 플러스 2y 마이너스 z 곱하기 x 플러스 2y 마이너스 z를 곱하겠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두 번 곱하라고 했으니까 한 번, 두 번, 두 번 곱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무지막지한 일을 하는 거죠. 총 9번을 곱하는 거예요. 9번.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전체 9개를 계산한 다음에 계산 가능한 동량들끼리 계산 다 하고 나면 이 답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곱셈 공식을 모르면 이런 무지막지하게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식을 적용해서 사용하면 좋겠죠. 자, 이런 문제를 ABC에 알맞게 대입해야 될 숫자를 집어넣고 주어진 공식을 이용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x 플러스 2y 세제곱을 계산하라고 하는데요. 어떤 공식을 사용하면 되겠습니까? 어떤 공식이요? 이거 사용하면 어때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세제곱, 3a제곱 b, 3ab 제곱, b 세제곱 사용하면 되겠죠? 이거 사용하면 딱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a에다 뭐 넣을래요? a에다가 x. 자, b에다가는 뭐 넣을래요? B에다가는 2y를 넣으면 어때요? 딱 좋겠죠? 자, 차례대로 지금부터 넣겠습니다. 대입하면, 자, a에다가 x를 넣었으니까 x 세제곱이 되고 3 곱하기 a에다가는 x를 넣겠습니다. b에다가는 2y를 넣겠습니다. 자, 3 곱하기 a에다가는 x를 대입하고요. b에다가는 2y를 넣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b에다가 2y를 대입했습니다. 자, 차례대로 a, b에다가 x, 2y를 대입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계산을 좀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x 세제곱이고요. 자, 3하고 2를 곱하면 6이 되겠죠? 6, x제곱, y가 됩니다. 자, 여기부터 계산합시다. 요건 뭐예요? 4y제곱이죠. 4y제곱. 4, 3, 12. 12 먼저 쓰고 x 쓰고 y제곱을 마저 쓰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게 계산하면 4y제곱인 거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걸 계산하면 2를 3번 곱하면 8, y를 3번 곱하면 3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뺄셈의 세제곱이네요. 뺄셈의 세제곱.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얘는 요 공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이 상태에서 A에다가는 뭐를 넣을까요? A에다가는. 자, A에다가는 3x를 넣고요. B에다가는 뭐를 넣을까요? 마이너스 y를 넣을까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3x 마이너스 y의 세제곱 딱 맞죠? 자, 그럼 차례대로 넣겠습니다. A에다가 3x를 넣겠습니다. 3x의 세제곱 3 곱하기 3x의 제곱 B에다가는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됩니다. 3 곱하기 A에다가는 3x를 넣을게요. B에다가는 마이너스 y를 넣으면 됩니다.
다시 b에다가는 마이너스 y를 넣었어요. 자, 정리해 볼까요? 자, 그러면 27x 세제곱이 되겠고요. 맞죠? 자, 이건 3, 3, 9, 9, 3, 27. 그 다음에 여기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y. 자, 그러면 앞에 부호를 마이너스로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 3은 9, x, 마이너스 y를 제곱하면 그냥 y제곱이 되죠. 그리고 마이너스 y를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 y 세제곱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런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있죠. 아마 이상하다, 갸우뚱하는 친구들은 아마 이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공식 이거 사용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죠. 빼기니까 이거 사용해야지 뭐 하는 거야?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A에다 A 놓고요. A에다가 A를 놓고 B에다가 마이너스 B를 넣으면 돼요. 그럼 이 공식이 나오는 거예요. 뭐 아니면 이제 이런 거 싫은 사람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혹시 공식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알고 있죠. A 세제곱 마이너스 3a제곱 B 플러스 3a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여러분들 열심히 이걸 외웠는데 지금 이거를 더하기로 풀어서 별로 마음이 불편한 친구들이 있을 텐데, 원래 정상적으로 하면 이걸로 푸는 게 맞죠. 근데 이거나 이거나 자기가 마음대로 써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이렇게 푼다는 얘기는 뭡니까? A에다가는 3x를 넣어야 되고요. 여기서는 A에다가는 3x 넣어야 돼요. 그럼 B에다가는 뭐를 넣어야 됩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B에다가는 Y를 넣으면 되죠? 자, 차례대로 이제 집어넣겠습니다. A에다가는 3x, B에다가는 Y. 왜냐? 빼기 빼기는 같으니까. 차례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3x 세제곱 마이너스 3, 3x의 제곱 곱하기 B에다가는 Y 넣고요. 3 곱하기 A에다가는 3x 대입하고요. B에다가는 Y 집어넣고요. 마이너스 B에다가는 Y를 넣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정리하면요, 이거 위에 거 나옵니다. 한번 차분히 보세요. 위나 아래나, 위, 아래, 위, 아래 똑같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식을 도대체 뭐를 사용해야 되느냐라고 고민할 수 있는데요. 마음대로 사용하세요. 마음대로. 어떻게 사용하든 정확히 집어넣는 문자만 적용하면 됩니다.
자, 전개하여라. 뭐가 떠올라요? 뭐 그냥 떠오르는 친구들은 그냥 하세요. 그냥 하란 얘기는요, 이렇게 그냥 푸는 겁니다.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4x. 자, 계속해서 그냥 풀겠습니다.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8입니다. 자, 동류항끼리 계산하겠습니다. x 세제곱은 그대로 두고요. 요거 계산 가능합니다. 지워졌네요. 지워졌습니다. 부호가 다르니까 얘하고 얘도 지워졌습니다. 부호가 다르니까 플러스 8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혹시 만난다면 출제자의 의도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냥 풀면 그만인데, 그래도 이 문제를 내는 출제자의 의도는 그냥 풀지 말고 알고 있는 공식 한번 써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알고 있는 공식이 뭐냐? 이겁니다, 이거. 자, 여러분들이 공식 중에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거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다 라는 곱셈 공식이 있어요. 그러면 저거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A에다가는 X를 넣고 B에다가는 2를 넣으면 어때요? X 더하기 2 맞고 X제곱 더하기, 이거 보면서 보세요. 이거 보면서 A에다 X는 X제곱 집어넣으면 2x 마이너스 2x 2 넣으면 4. 다 맞아 떨어졌죠? 그러면 그냥 여기다 그냥 이렇게 쓰라는 얘기죠. X 세제곱 넣고 2를 세제곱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이겁니다. 이거. 자, 얘랑 얘랑 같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아니 그냥 풀어도 되는 건 그냥 풀어도 됩니다. 그냥 푸세요. 그런데 이미 공식을 외웠어요. 이미 뭐 너무 자연스러워요. 그럼 그냥 이렇게 바로 푸세요. 그래서 별거 아닌 건 마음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알겠죠? 공식을 이미 외운 사람은 그냥 쓰세요. 그냥 바로 답을 쓰면 되는 거고, 아직 공식이 정리가 안 됐으면 그냥 푸세요. 자, 그럼 그냥 풀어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뭐가 떠오릅니까? 그냥 막 풀까요? 막? 요번에는 그냥 막 풀어버리겠습니다. 막. 자, 이렇게 곱하면 8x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곱하면 4x제곱 y입니다. 이렇게 곱하면 2xy 제곱입니다. 자, 계속해서 막 풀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4x제곱 y입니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2xy 제곱입니다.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y 세제곱입니다. 자, 계산 가능한 애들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그냥 쓰는 거 맞죠? 8x 세제곱. 자, 그런데 얘하고 얘가 지금 없어지네요. 계산했더니. 또 얘도 없어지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y 세제곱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지금 뭘 한 거죠? 예, 막 푼 겁니다. 막 풀어도 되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문제를 혹시 여러분들이 만난다면 출제자의 의도는 뭘까요? 예, 맞습니다. 곱셈 공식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자, 이런 거. A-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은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다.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이용하라는 얘기는 뭡니까? A에다가 뭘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A에다가는 2x, B에다가는 뭐예요? Y를 그냥 집어넣으면 되죠? 자, 여러분들 이 마이너스는 이 마이너스입니다. 자, 차례대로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2x 넣으면 4x제곱, ab 곱하면 2xy, b에다 y 집어넣으면 y제곱. 정확히 맞아 떨어졌죠? 그래서 이 문제를 내면 이거 사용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바로 답이 나오겠죠. 바로 답은 뭡니까? 2x를 세제곱하면 8x 세제곱, b에다 y 집어넣으면 y의 세제곱. 끝! 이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다시 한번. 이미 이 공식을 외워서 보자마자 이 공식이 떠오르는 사람은 공식대로 그냥 바로 답을 딱 쓰세요. 그런데 아직 지금 이 순간까지 이거를 보고 이 공식이 전혀 안 떠오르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요, 가운데 게 싹 사라지니까 그냥 막 풀어도 돼요. 그냥 별거 아닌 건 막 풀어도 시간상으로 크게 손해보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언제가 문제가 되냐면 인수분해할 때는 요게 좀 자연스럽게 돼야 돼요, 여러분들. 인수분해할 때는. 인수분해 때는 별도로 이야기하겠지만 지금 처음 요 전개하여라 곱셈 공식 하는 친구들, 공식 때문에 머리가 아픈 친구들, 이거 언제 다 외워 하는 친구들은 요 정도는 그냥 막 푸세요. 막 풀어도 됩니다.